와, 대박. 이거 진짜 죄송한데 설명할 수가 없어. 내가 누구랑 썸 타고 있어. 여기 오면 바로 사귀어요. 진짜 추천. 저 대신이라도 좀 사귀어주세요. 뱀뱀의 스페셜 원 두 번째 에피소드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렸죠? 기다린 만큼 오늘 엄청난 장소에 왔는데 엄청납니다. 키니램라는, 아, 카니랩 죄송해요. 네, 하나 둘 셋. 카니랩이라는 장소인데요. 식당입니다, 여러분들. 일단 들어보죠. 와, 제 얼굴 말고 이거 보세요. 지금 심상치 않습니다. 여기가 제 자리고요. 하늘 보는 느낌, 바다 보는 느낌, 앞에 색깔 계속 바꾸는 것 때문에 뭔가 핸드폰도 안 보게 되는 그런 식당인 것 같은데 좋습니다. 게 대가리, 아니에요. 볶음밥 나오지 않을까? 뭔지 알죠? 네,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뱀뱀입니다. 네, 네.
미디어 아트 보셨는데 어떠세요?
네. 웬만한 콘서트장보다도 <laughs> 잘 돼 있는 것 같고.
네, 바 자체의 모양이 하나의 이제 크루즈라고 보시면 되고, 네, 씬과 연결된 이제 음식들이 계속 나올 예정입니다.
아, 좋아. 아, 약간 공연 보는 느낌이겠네요.
맞습니다.
이거 재밌겠다.
네.
알겠습니다. 네.
워터를 준비해드렸어요.
아, 네. 첫 번째 메뉴 수건입니다.
먼저 저희 카니랩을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저희와 함께 앞에 있는 펼쳐진 스크린에서 바다 위에서의 하루 동안의 항해를 같이 떠나실 예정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Amuse-bouche 먼저 준비해드렸습니다.
아, 네네네.
수박을 맑게 내린 후에요. 열대 과일을 넣고 여기 블루베리도 첨가했고요.
음.
히비스커스라는 꽃향기를 넣어서 좀 더 상큼하게 준비한 welcome drink입니다.
네. 오, 탄산 있네요. 독특한 맛이다. 근데 맛있어요. 중독성 강한 그런 맛입니다. Cheers. 와, 게살 향이 엄청 많이 나요. 제가 트러플 진짜 좋아해요. 살아있죠? 밖은 바삭하고 안은 부드럽고. 이거는 단새우랑 애플망고? Cheers. 단새우의 식감이랑 맛을 뒤늦게 오거든요. 백종원 선생님이었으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오, 이거 재밌다. 잠깐만. 아오.
저희 첫 번째 pairing을 준비해드린 프리코나 로얄 리저브 오메티시입니다.
아, 이거 알아요. 네네네네. 오, 네.
저희 첫 번째 코스 메뉴는 소풍을 나가는 그런 감상을 느끼시도록 저희가 피크닉 바스켓 안에 여러 가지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소풍. 네네네네.
와, 대박. 아, 이거 설명이 너무 어렵다. 그냥 맛있어요, 여러분들. 아바타 보셨어요? 그런 바다에서 <laughs> 먹는 느낌? 여러분들 이거 진심 추천입니다. 저번 호텔보다 이거 더 추천. 진짜 맛있는데? Sunrise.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 뭔가 되게 희망차다. <laughs> 난 할 수 있어. 너도 할 수 있어. 인생은 짧고 길어. 많이 마시는 용보다는 향을 오래오래 입 안에 갖고 노는 그런 샴페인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샴페인입니다.
저희가 코스 메뉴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와, <gasps> 우니예요? 저 우니 진짜 좋아하잖아요. 어떡해? 진짜 이 한 입이 우동 한 그릇이지 않을까 싶은데. 맛있다. 이번에 게살 맛을 한번 볼게요. 마지막으로 이거 맛있네요. 처음에 저는 이거 무슨 요리인 줄 알았는데요. 그냥 풍선입니다. 오, 뭐야? 뭐야? <laughs> 와. 뭐야?
눈이 너무 부시게 맑은 날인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코스 메뉴 준비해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시크릿 메뉴만큼 식사가 끝나신 후에 식재료에 대한 정보 저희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맛있게 즐겨주세요.
알겠습니다. GQ 구독자 여러분들, Cheers. 이게 음식이에요. 뭔지 모르겠어요. 안에 바삭바삭한 야채 같은 거 있는데 그게 뭐지? 이쪽도 한번 맛보겠습니다. 여기는 꽃게요. 분명히. 맛있다.
저희 시크릿 메뉴 좀 어떠셨나요?
맛있었어요.
컬리플라워 앞글자 C, 그 다음에 crab 앞글자 C를 따서 Korean fried crab이라고 해서 KFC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네. 네. 아, KFC. 아, 네네. 저작권 안 걸려요. 오, 진짜 확실히 입, 눈, 코, 귀 다 만족시키는 식당이네요. 우비 입으셨네요.
네, 태풍과 몰아치고 있어서 저희가 우비를 입고 있습니다.
<laughs> 아, 네네. 아,
네, 이번에는 감태로 만든 만두피 안에 게살과 톡 그리고 새우를 넣어 만든 감태만두 dumpling 준비했습니다.
네네네. 직원분들이 엄청 진지하잖아요. 맞춰서 계속 안경 끼고 우비 입고 이러니까 귀여워요. <laughs> 와, 버섯 향이 엄청 자극하네요, 코에. 만두 진짜 맛있다. 감동스러운 그런 만두였습니다. 솔직히 만두는 진짜 솔직하게 김치 만두 아닌가요? <laughs> 낙지 만두. 이게 진짜 최고의 만두입니다.
저희 다음 세트 메뉴를 세 가지 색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와, 오, 핑크 골드로 하겠습니다.
골드 색깔, 핑크 골드.
네. 대게를 먹기 위한 도구인데 시계랑 맞추려고 로즈 골드 골랐습니다. <laughs> 와, 여러분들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는데? 상큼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상큼하진 않아요, 하나도. 그냥 유자 향 나는 정도인데 엄청 고소하고 짭짤하고 맛있어요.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맛있지? 건더기도. 구운 마늘 같은 느낌? 맛도 그 정도 느낌, 그런 맛이에요. 우와. 아, 이런 용도였구나. 레이저 용도. 오.
이번에는 바다에서 바라보는 정원을 형상화해본 Crab Cake Garden이라는 이름의 코스 메뉴 준비해드렸습니다.
네. 네. 이게 설마 노른자 아니겠죠? 우와. 오케이. 이거 진짜 죄송한데 설명할 수가 없어. 옆에 꽃 애들이 별로 향 안 셀 줄 알았는데 은근 향이 세요.
킹크랩과 그 다시마를 이용한 육수에 게장과 게살을 넣어 만든 그 콘지 죽을 준비했습니다.
네. 아, 네. 약간 게살 스프 향인데 앞에 자극적인 건들 많이 먹었으니까 위로된 그런 음식인 것 같아요. 네. 우와, 뭐예요?
앞에 놓아드린 드링크는 잠시 후에 이루어질 퍼포먼스와 연결된 드링크니까요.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직 먹지 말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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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네, 뱀뱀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나 많이 나와요? 아, 그래요? 아, 저를 가지고.
네, 드려주세요.
우와, 야광이네. 아, 감사합니다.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게 퍼포먼스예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해요. 뱀집 구독자 있는데 GQ 구독자가 없었네. 안 되겠다. 우리 좀 더 열심히 해보죠. GQ를 위하여. 아까우니까. <laughs> 민초파 아닌 사람은 못 먹어요, 이거는. 저는 민초파예요. 그래서 이거 good. 그리고 다음은 배불러. <laughs> <laughs> 너무 많네. <laughs> 약간 음식 같은 느낌인데 여러분들 소개해주기 위해 좀 빠른 속도로 되게 먹고 있는데도 이렇게 배부르면 대화도 하고 술도 먹고 진짜 배부를 것 같은 그런 한 끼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한번 볼까요? 우와, 아, 스피커 많긴 하네. 이거 탐나는데. <laughs> 내가 누구랑 썸 타고 있어. 여기 오면 바로 사귀어요. 진짜 추천. 저 대신이라도 좀 사귀어주세요. 네, 여러분들 일단 오늘 코스는 여기까지가 마무리됐고요. 음식 코스는 저녁 기준으로 28만 원, 그리고 와인 페어링까지 하면 18만 원 추가가 됩니다. 처음은 음식으로 먼저 시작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조금 더 이상을 느끼고 싶으면 와인 페어링도 추천하고, 약간 이게 식당 맞나 싶을 정도로 정말 잘 돼 있고, 이거는 빈말이 아니라 다음 주에 대표님이랑 다시 오게 생겼습니다. 뱀뱀의 스페셜 원과 함께 이렇게 촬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에피소드 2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뱀뱀의 스페셜 원.